혹시 잊혀지는 게 두려웠던가?
눈발이 희미하게 스치던 초당 안, 제자는 손끝을 떨며 숨을 멈췄습니다. 다산의 한마디가 방 안의 온기를 순식간에 얼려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책상 너머로 건네진 그 질문은 마치 그의 마음 깊은 곳을 그대로 읽어낸 듯 했죠. 겨울빛이 스며든 창가에서 제자의 눈동자는 흔들렸고 오래 숨겨온 두려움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경조사마다 괜히 초대받지 않은 사람처럼 움츠러들던 이유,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의 숨은 더 가빠졌고 손에 쥔 찻잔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다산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며 마치 더 깊은 말을 준비하는 듯 고요 속에 멈춰 있었습니다. 제자는 눈을 들지 못한 채 그 말의 진짜 의미를 혼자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정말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인지 마주하게 되는데, 사연 시작하기 전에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찾아주신 고마운 분들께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눈발이 가늘게 흩날리던 겨울 초입, 얼어붙은 강가를 따라 산길을 오르던 한 제자가 다산 정약용 선생의 초당을 찾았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치고 세상은 온통 고요했지만 그의 마음엔 알 수 없는 혼란이 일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경조사 소식만 들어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는 조심스레 말문을 열었습니다. 눈 덮인 마당에 발자국이 찍히는 소리만이 정적을 깼습니다. 가자니 어색하고 안 가자니 또 뒷말이 두렵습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저는 왜 이렇게 눈치를 보는 걸까요? 다산은 손에 들고 있던 책을 덮고 따뜻한 다완을 건네주었습니다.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제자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제자는 찻잔을 손에 쥐었지만 그 따뜻함이 손끝을 지나 마음까지 닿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결혼식에 가면 사람들 시선이 자꾸 신경 쓰입니다. 요즘은 뭐 하세요? 이젠 편하시겠네요. 그 말들이 왜 이렇게 공허하게 들리는지요. 그는 눈을 피한 채 말끝을 흐렸습니다.
장례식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문하러 간 게 맞는데 괜히 초대받은 손님처럼 뒷자리에 앉게 되고, 예전에는 불려가는 사람이었는데 이젠 있는 듯 없는 듯 머뭅니다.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제가 변한 건지 세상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바뀐 건지 그 둘 사이에서 자꾸 마음이 추워집니다. 다산은 한참을 침묵하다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대는 그 자리에 갈 때 몸만 가는가 마음도 가는가? 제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가져간 건 봉투 한 장과 억지 웃음, 진심 없이 반복되는 인사말뿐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존재의 무게를 잃은 사람만이 아는 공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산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람이 물러났다면 그 물러남마저도 아름다워야 하네. 남의 시선을 쫓는다면 노년의 발걸음은 점점 더 가벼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무거워질 것이네. 다산은 잠시 눈을 감고 방 안에 은은히 피어오르던 온기에 기대듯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가 경조사에 가서 불편함을 느끼는 건 사람들이 특별히 무례해서가 아닐 걸세. 진정 그대의 마음이 아직 자리를 떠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이네. 제자는 조심스럽게 되물었습니다. 그럼 제 불편함은 사람 때문이 아니라 저 때문입니까? 다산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세 가지를 짚었습니다. 첫째, 존재의 무게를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이네. 그대는 아직 자신이 누구인가를 과거의 역할에서 찾고 있지 않은가? 벼슬이든 직장이든 책임이든 그것이 사라진 지금 그대는 비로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예전이 자리에 앉아 있으려 하니 세상의 시선 앞에서 작아지는 걸세. 다산은 찻잔을 들어 찬천히 한 모금 마셨습니다. 김이 피어오르는 그 여운 속에서 말이 이어졌습니다. 사람이 물러났으면 자신이 물러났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할 수 있어야 하네. 그걸 놓지 못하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불편함은 따라다니게 되어 있지. 둘째, 체면이라는 옷이 너무 무거워졌기 때문이네. 체면은 사람 사이의 질서를 위한 옷일 뿐 그대의 본 모습은 아니네. 그런데 은퇴 후에도 그 옷을 벗지 못하고 단정히 걸쳐야 한다는 생각에 몸도 마음도 긴장을 놓지 못하는 걸세.
가서 무슨 말을 들을까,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이 모든 근심은 그대가 아직 남의 눈 속에서 나를 보려 하기 때문이네. 다산은 살짝 미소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이제는 체면을 내려놓을 때가 아닌가. 누구도 그대에게 증명하라 요구하지 않네. 오직 그대의 마음만이 스스로를 좁게 만들고 있을 뿐이지. 셋째, 마음이 빈 곳을 외부로 채우려 하기 때문이네. 은퇴는 역할의 끝이 아니라 자신을 만나는 시작이어야 하네. 그런데 그대는 외부의 일정과 관계로 그 빈자리를 메우려 하고 있네. 경조사에 나가는 것이 어떤 의무처럼 느껴지는 것도 그대가 멈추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네. 남이 부를 때만 움직이는 삶은 이제 놓아야 하네. 그대 스스로를 위해 움직이는 시간은 지금부터 시작이네. 제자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눈빛엔 슬며시 깨달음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서도 그 말들은 작은 등불처럼 마음속을 데우고 있었습니다. 다산은 마지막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정한 은퇴는 세상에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네. 눈은 어느덧 더 굵어지고 바람 사이로 대나무 잎이 서걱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다산은 손을 가볍게 무릎 위에 얹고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이 물러났다면 그 물러남에도 품위가 있어야 하네. 노인이 된다는 건 더 이상 앞에 나서지 않는다는 뜻일 뿐 존재가 작아졌다는 말은 아니네. 제자는 말없이 눈을 깜빡이며 다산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다산은 책상 너머에 쌓아둔 글에서 한 문장을 꺼내듯 말했습니다. 경조사에 가지 말아야 할 이유, 그대가 물은 그것에 대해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네. 첫째, 자신을 흐리게 하고, 둘째, 남을 불편하게 만들며, 셋째, 마음을 더 흔들리게 하기 때문이네. 자리를 지켰던 사람은 물러나서도 그 자리를 지켜야 하네. 그대가 예전의 지위와 이름으로 사람들 앞에 서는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과거를 향하게 되네. 지금의 그대가 아니라 한때의 누구로 그대를 부르게 되는 것이지. 그건 결국 그대도 다른 이들도 진심으로 현재에 머무르지 못하게 만드는 일이네. 다산은 눈 덮인 마당을 가리켰습니다.
저 눈이 밟히지 않으면 아름답듯이 노인은 때로 보이지 않음으로써 가장 큰 자리를 지키는 법이네. 지나간 이름으로 현재의 사람들 사이에 끼어들지 말게. 결혼식장은 새 출발의 자리이고 장례식장은 이별의 자리이네. 그 두 자리는 지금에 속한 이들을 위한 시간이지 지나간 무게로 눌러서는 안 되는 순간이네. 그대가 참석함으로써 남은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긴장하거나 거리감을 느끼게 될 수 있네. 그대가 겸손하게 있으려 해도 그대의 존재 자체가 이미 사람들의 기억을 자극하고 의식을 무겁게 만들 수도 있지. 다산은 고개를 살짝 숙이며 말했습니다. 진정한 노인은 자신의 존재가 남에게 부담되지 않도록 하는 법을 스스로 깨우친 사람이네. 마음은 외부를 다니며 닳는 것이 아니라 고요히 앉아있을 때 깎이고 다듬어지네. 그대가 지금 경조사에 가려 하는 건 혹시 자신이 잊히지 않았다는 증명을 받고 싶은 건 아니겠는가? 제자는 숨을 잠시 멈췄습니다. 다산의 말이 마음에 깊게 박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마음은 탓할 것이 아니라 이제 바라봐야 할 일이네. 그대가 진정 물러나 삶을 관조할 수 있다면 사람이 그대를 찾을 것이고 그때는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존경은 저절로 따라올 것이네. 다산은 마치 결론을 내리듯 말했습니다. 참석하지 않는다고 무례한 것이 아니네. 때로는 참석하지 않음으로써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도 있는 것이지. 눈발은 어느덧 그치고 초당 앞 고요한 숲에는 하얗게 쌓인 눈 위로 한 마리 까치가 내려앉아 깃을 털었습니다. 제자는 말없이 그 풍경을 바라보며 중얼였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저 잊히는 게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다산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마음은 자연스러운 것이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사라진 자리에 기억이라도 남기고 싶어 하지. 하지만 진정한 기억은 눈에 보이는 자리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 안에 남는 것이네. 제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다산의 눈빛은 따뜻했고 그 안엔 세월을 통과한 무심한 연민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존재는 가까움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깊음으로 남는 것이다.
다산은 글을 읽듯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가까이 있다고 자주 얼굴을 보인다고 존재가 기억되는 건 아니네. 오히려 조용히 물러나 말없이 보내는 덕담 한마디, 참석은 못해도 정성스레 쓴 편지 한 장. 그것이 사람 마음엔 더 오래 남는 법이지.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초대를 받았을 때 가지 않더라도 사람과의 관계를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다산은 곧장 답했습니다. 관계란 붙잡는 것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진심이 통할 때 흐르는 것이네. 그대가 자주 얼굴을 내비치지 않더라도 그대가 머문 자리에 정직함이 있고 그대의 침묵 안에 품위가 있다면 사람은 그대를 오히려 깊이 기억하네. 말없이 물러날 줄 아는 사람은 언젠가 다시 불릴 때도 조용히 응답하는 법이네. 다산은 손에 들고 있던 작은 책갈피를 제자에게 건넸습니다. 거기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존재는 나서지 않음으로 빛나고 물러남은 침묵 속에서 더욱 우러러보게 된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겨울이라는 계절 속에서 그는 비로소 거리를 둔다는 것의 의미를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다산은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잊히지 않으려 애쓰지 말게. 그대가 진실하게 살아왔다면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은 언젠가 조용히 그대를 찾게 될 걸세. 눈은 그치고 초당 처마 밑 고드름이 서서히 녹아 또르르 물방울을 떨구었습니다. 다산은 찻잔을 다시 채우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진정 물러날 때 사람과 거리를 두는 법도 배워야 하네. 하지만 그 거리는 무심함이 아니라 더 깊은 배려로 채워져야 하지. 그는 손가락을 하나씩 접어가며 제자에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일러주었습니다. 하나, 가지 않더라도 손 편지 한 장은 보내게. 경조사에 직접 참석하지 못하더라도 그 마음을 전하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네. 요즘은 모두가 휴대전화로 짧은 문자 한 줄을 보내지만 직접 쓴 글 한 장은 열 마디 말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지. 다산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서툴러도 괜찮네. 그대가 쓴 글에는 그대의 온기가 스며 있기에 받는 사람은 진심을 느낄 것이네. 둘. 관계보다 기억을 남기는 인사를 준비하게. 그대가 굳이 참석하지 않더라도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나게 하려면 단 하나의 말이 중요하네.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 예를 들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그대다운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은 상대의 마음에 오래 남지. 다산은 강조했습니다. 많이 보이지 않아도 좋네. 다만 그대가 남긴 말과 태도에서 사람은 그대를 기억하게 될 걸세. 셋. 1년에 한 번 스스로 인연을 돌아보게. 경조사 초대가 끊기면 외로움을 느낄 수 있네. 하지만 그럴수록 남이 아닌 자신이 먼저 인연을 살피는 것이 중요하지. 달력 한 장 꺼내어 지난해 나를 따뜻하게 대해준 사람, 세 사람만 적어보게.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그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 제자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무엇인가 복잡했던 마음이 서서히 가지런해지는 듯 했습니다. 다산은 조용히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그대는 참석할지 말지를 고민할 게 아니라 어떻게 물러나야 더 깊게 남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할 시기일세. 가는 자리가 아니라 물러난 자리에서도 존재는 충분히 말할 수 있네. 다산의 초당엔 어느덧 어둠이 내려앉고 창밖엔 하얀 눈이 조용히 쌓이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긴 침묵 끝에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경조사에 가지 않는다는 것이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불편함에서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는 길이란 걸요. 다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잘 보았네. 노인의 자리는 눈처럼 내려야 하네. 소리 없이, 흔적 없이, 그러나 깊이 스며들게. 자꾸 움직이려 하지 말게. 움직임은 젊은 이들에게 맡기고 그대는 이제 머무는 법, 비우는 법, 그리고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할 때라네. 제자의 얼굴엔 미묘한 편안함이 피어났습니다. 그동안 그를 조여왔던 해야 한다는 생각들, 보여야 한다는 부담들이 천천히 풀리고 있었습니다.
다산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무엇을 하지 않아도 그대의 진심은 전해질 수 있네. 그대가 어디에 있든 그대의 깊이는 사람들의 마음에 남게 될 걸세. 세상은 소란한 이가 아니라 조용히 자리를 지킨 이를 기억하네. 그리고 천천히 부연하듯 말했습니다. 참석하지 않는 자리가 진정한 이별이 아니듯 물러남은 단절이 아니라 더 높은 곳에서 관계를 품는 방식이네. 경조사에 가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회피가 아닙니다. 지나간 역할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내 마음을 지키겠다는 선택입니다. 떠난 자리를 정갈히 비워두는 사람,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아도 흔들림 없는 사람, 그가 바로 다산이 말한 물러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물러남 속에서 비로소 우리는 자유롭고 단단한 삶의 품격을 얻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놀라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